경기 중서부에 위치한 도시 부천은 얼마나 부자일까요? 부천시의 주요 경제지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부천시의 GRDP는 약 17조 9,405억 원입니다. 인구는 76만 9,084명이며 1인당 GRDP는 약 2,227만 원입니다. 경기도 31개 도시 중에 25위입니다. 10년 전 85만 명대였던 부천시 인구는 높은 인구 밀도와 기존 주거지의 노후화로 인구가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에 있는 779개 상장기업 중에서 부천시에 본사를 둔 상장기업 숫자는 11개입니다. 2024년 부천시의 예산 규모는 2조 6,847억 원이며 지난 5년간 약 15% 증가했습니다. 부천시는 국가와 경기도로부터 한 해 예산의 64.3%를 충당하고 있습니다. 부천시 스스로 예산을 조달할 수 있는 비율은 28.5%이며 지난 5년간 2% 감소했습니다. 부천시 재정자립도는 경기도 31개 도시 중에서 23번째입니다. 부천 시민들의 1인당 건강보험료는 2019년 기준으로 89,675원이며 31개 도시 중에서 19위에 위치합니다.